이십사 년도 이 회 기획과목 기출문제 풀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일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손실인자가 아닌 것은? 손실인자라 그랬죠. 효율은 손실인자가 아니고 제품을 만들 때 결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효율은 답이 되는 거고, 모듈의 온도, 온도에 따라서 출력이 떨어지죠. 그림자가 져도 출력은 떨어지죠. 자, 그 다음에 모듈이 오염이 되게 되면 출력이 떨어지죠. 그래서 손실인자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 이 번. 태양전지 모듈 온도 계수에 대한 사항이다. 틀린 것은? 자, 온도계수. 표준 시험 온도의 시험 조건 온도는 이십오 도씨죠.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전류 온도 계수는 정특성을 갖는다. 전류가 온도가 올라가면 약간 올라가죠. 출력과 전압은 온도계수 부특성을 다 감소한다는 얘기죠. 출력과 전압은. 자, 그 다음에 온도 계수는 퍼센트 per 도씨 또는 와트 per 도씨, 그 다음에 볼트 per 도씨로 주어진다. 다 맞는 내용입니다. 문제 삼 번. 화합물 반도체인 이육족, 이육족에 해당하는 태양전지는 이육족에 해당되는 것이 자, 무엇이냐면 카드뮴 telluride, 즉 씨디티죠. 이육족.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자, 삼호족이에요. 인, 인, 인듐인, 이것도 자, 삼호족, 삼호족. 이것도 막 갈륨 비소, 이것도 자, 삼호족. 그 다음에 갈륨 질소, 이것도 삼호족. 얘만 이육족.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신재생 에너지 연료 기준 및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중질 잔사유를 가스화한 공정에서 얻어지는 합성가스. 맞죠? 자, 그 다음에 생물 유기체를 변환한 바이오가스, 바이오에탄올, 바이오 액화유 및 합성가스. 이것도 맞죠? 그 다음에 동물, 식물의 유지의 변환시킨 바이오 디젤. 이것도 맞고요. 자, 생물 유기체를 변환시킨 펠릿, 목탄, 이것들은 다 고체죠, 고체. 고체인데 등의 기체 연료 이랬으니까 틀리니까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오 번. 신재생에너지 정책심의위원회의 심의사항이 아닌 것은?
자, 신재생에너지 기본계획 수립 및 변경에 관한 사항, 심의사항이죠. 신재생에너지 기술 개발 및 이용 보급에 관한 사항, 당연히 심의사항이고, 송배전 등 전기의 기준 가격 및 변경에 관한 사항, 이건 아니죠. 산업통상자원부 소관이죠. 자, 그 다음에 산업통상자원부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항, 이게 심의사항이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 번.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자가 도서지역에서 생산한 전력을 전력시장에서 거래하지 않아도 되는 발전설비 용량은 천 킬로와트 이하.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 번. 수평면 전일사량, 대기권 밖 일사량으로, 자, 대기권 밖 일사량 수치에 비해 각 지역별 도달하는 일사량 수치가 얼마 되는지 비율로 나타내는 것으로 대기에 의해 지표면에 도달한 일사량이 얼마나 감소되었는지를 나타내는 것은 비율, 여기 율자 들어간 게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일사율. 자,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팔 번. 자연생태 환경에서 입지의 신중한 검토가 필요한 지역에 대한 설명 중 가로에 적합한 것은, 자, 신중한 검토 필요 지역은 생태 자연도 이 등급 지역, 생태축 단절 우려 지역, 식생 보전 삼, 사 등급 살, 산림의 침투 지역, 그 다음에 법정 보호지역 경계로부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의 지역 중 환경적으로 민감한 곳이다 등이다. 그래서 여기 일 킬로미터 이내니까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구 번. 태양광 발전소 부지 선정 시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이에요. 아닌 것은 발전 부지의 경사면을 고려해야 되는데 고려하지 않음, 틀린 거죠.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고, 그 다음에 주위 음역 및 어레의 설치 방향을 고려해야 되죠. 고려사항. 그 다음에 구조물 설치 시 유지보수 편리성을 고려해야 되고요. 태풍 피해 최소화할 수 있는 부지 우선을 고려해야 된다. 다 고려사항이죠. 자, 문제 십 번. 순현재 가치를 영으로, 그러면 내부 수익률이에요. 영으로. 그러면 내부 수익률.
자, 문제 십일 번. 자, 비아이피브이 투명창으로 적용 가능한 비정질 실리콘 기반, 자, 투명 태양전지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투과형 태양전지 후면 투명 유리를 적용하여 빛을 투과시킨다. 아니에요. 투명 유리가 아니고 우리가 산화, 아, 이, 사용하는 것들이 티씨오 접촉면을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일 번이 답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개방형 태양전지는 투명 전극 재료로 아이티오, 제트엔오, 그 다음에 에스엔오투 등을 사용된다. 맞고요. 투명 기판, 투명 저, 전면 전극, 자, 비정질 실리콘 흡수층, 자, 후면 전극으로 구성된다. 맞고요. 자, 그 다음에 비정질 실리콘의 자, 수소 흡수층은 일 점 칠에서 일 점 팔 일렉트론 볼트의 높은 밴드갭을 가지므로 얇은 두께에서도 빛 흡수가 가능하다. 이런 같은 내용은 자, 특징으로 맞는 내용들입니다. 문제 십이 번. 음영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영, 인버터의 접속 방법은 중앙 집중식이 가장 많이 받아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보면 이 마이크로 인버터 이거, 이거는 뭐냐면 모듈 인버터라고도 합니다. 모듈 인버터, 인버터. 그러니까 모듈 하나당 이게 제일 적게 받고, 그 다음에 개별 스트링 인버터, 자, 스트링별로 있는 거. 그러니까 이건 스트링별로 이런 게 직렬 연결의 집합 스트링이죠. 거기마다 인버터가 있는 거. 그 다음에 sub array 방식은 뭐냐면, 자, 인버터가 각각의 array를, 어, 스트링을 몇 개씩 뭉쳐가지고 스트링을 몇 개씩 묶어서 모아서 인버터에 접속하는 거예요. 모아서 인버터에 접속. 인버터에 접속. 접속하는 겁니까? 인버터 대수가, 얘는 인버터 대수가 여러 대죠. 대수가 많아요. 대수가 많아. 가장 많은 게 이제 요, 요거죠. 그 다음 요거. 그러니까 효율로 나타내게 되면 스트링 이 그 음영 영향을 제일 적게 받는 것들이 이 사 번 제일 적게 받고, 그 다음이 개별 스트링 방식 삼 번, 그 다음에 sub array 방식 일 번, 그 다음에 중앙 집중식이 이 번. 그래서 음영 영향 이 번, 중앙 집중이 제일 많이 받습니다. 자, 문제 십삼 번.
다음과 같은 조건일 때 어리와 어리 간의 최소 이격거리는 얼마인가? 단 경사 고정식이 정남향이다. 자, L은 모듈의 길이 사 미터. 그 다음에 세타, 모듈의 경사각은 삼십 도. Latitude, 설치 지역의 위도는 삼십오 점 오 도. 즉, 이게 이제 고도의 최고 높이 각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이격거리 D는, D는 뭐냐면, D는 자, L 곱하기 사인 베타분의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여기서 알파는 경사각, 여기서 세타는 알파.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지금 위도를 주어졌는데 베타가 없죠. 지금 여기에서 나온 베타가 없어요. 그럼 베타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우리가 남중 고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그 동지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동지시 남중 고도 값은 구십 도 마이너스 위도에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도. 자, 그래서 대입해서 계속 계산해 보면 구십 마이너스 삼십오 점 오 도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도 이렇게 계산해 보면 얼마 나오냐면 이게 삼십일 도가 나와요. 삼십일 도. 자, 그러면 베타 값이 삼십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사인 자, 삼십일 도분의 자, 사인 경사각 삼십 도 플러스 베타 삼십일. 자, 이렇게 해서 곱하기 L, 여기 있는 거 L, L이 지금 여기서 사 미터라고 주어졌죠. 사 미터. 계산해 보면 이 계산값이 얼마 나오냐면 육 점 칠구. 그러니까 칠 미터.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십사 번. 태양광 발전 시스템의 직류 출력을 디씨디씨 컨버터로 승압하고, 이 디씨디씨 컨버터가 있는 것이 뭐냐면 transless 방식에만 있어요. 자, 그러니까 얘는 transless 방식, 즉 무변압기 방식이죠. 무변압기 방식. 방식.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오 번. 단독 운전 능동적 검출 방식 중 인버터 출력과 병렬로 임피던스를 순간적 또는 주기적으로 삽입하여 전압 전류의 급변을 검출하는 방식은 그랬죠. 자, 그게 되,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 여기서 임피던스라고 그랬죠. 임피던스 순간적으로 변한 게 임피던스에 해당되는 것들이 부하예요. 부하. 그래서 부하 변동 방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십육 번. 태양전지 어레이의 추적 방식에 따른 분류에서 센서를 이용하여 정확한 태양 궤도를 추적하는 방법은 센, 여기 센서라고 돼 있죠. 여기 센서는 뭐냐면 감지식 추적법이라고 그래요. 센서는 감지식 추적법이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십칠 번. 피뢰기가 구비해야 할 조건으로 잘못된 것은, 자, 속류 후 차단 능력이 충분할 것, 구비해야 할 조건이죠. 그 다음에 상응주파 방전 개시 전압이 높을 것, 맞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은 낮아야 돼요. 그 다음에 방전 내량이 크면서 크고 제한 전압은 낮아야 돼요. 낮을 것. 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니까 잘못된 거. 자, 문제 십팔 번. 투명 유리 위에 코팅된 투명 전극과 그 위에 접착되어 있는 나노 입자로 구성된 태양전지는 연료 감응형이에요. 나노 입자 얘기 나오면 무조건 연료 감응형 태양전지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십구 번. 태양광 발전용 축전지의 방전 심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방전 심도를 낮게 설정하면 잔존 용량은 증가해요. 증가인데 감소하겠으니까 답은 일 번이 되겠고요. 방전 심도를 낮게 설정하면 전지 수명은 증가한다. 맞는 내용이죠. 자, 방전 심도를 높게 설정하면 전지 수명이 단축된다. 맞아요. 그다음 방전 심도를 깊게 설정하면 전지 이용률은 증가한다. 맞는 내용이죠. 자, 문제 이십 번. 태양광 발전 사업을 기획함에 있어 설치 조건 조사로 타당하지 못한 것은, 틀린 것은 그런 거죠. 자, 그늘의 영향이 최소화되도록 기획하여야 맞는 내용이죠. 어레이의 방위각과 경사각은 동향으로 설치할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해 남향이죠. 남향. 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설치 장소에 이르는 도로 폭이나 포장의 내의 하중, 그 다음에 가공 배전소이나 전화선의 유무, 높이 등의 조사하여 재료 반해에 대비한다. 맞죠? 그 다음에 기존 건물의 옥상이나 개인주택의 평지붕 위에 설치하는 기초 및 어레이는 자중에 가해지는 풍압, 적설, 최대 하중에도 건물의 강도가 충분한가를 검토해야 된다. 다 맞는 내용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